네, 회계의 이해 결산 음, 마지막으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아, 아, 결산에 대해서 마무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아, 한번 큰 틀에서 어, 보면 회계 정보의 이해와 활용이라는 측면에서 볼 때 우리가 회계 기초 개념과 재무상태표, 어, 포괄손익계산서, 회계거래와 분개 정기를 우리가 어, 지난 삼 주간에 걸쳐서 배웠죠. 이번 그 사 주차에서 결산이라는 그러한 내용을 가지고 세 번에 걸쳐서 어, 학습하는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자, 결산의 에, 세 번째 에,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좀 돌아보면 우리가 일 차 시에서는 결산의 의의와 절차, 아, 그리고 시산표 작성, 뭐 이런 내용을 가지고 한번 살펴봤고요. 두 번째, 수정 분개와 정산표를 가지고 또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어, 결산의 세 번째 시간에서 재무제표의 작성과 계정의 마감, 마감 후 시산표를 가지고, 어, 결산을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 것입니다. 자, 재무제표를 이제 작성을 하게 됩니다. 에, 그래서 정산표가 작성이 되게 되면 그 정산표의 재무상태표와, 어, 포괄 손익계산서란을 이용해서, 어, 우리는 재무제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재무제표에 작성할 때 재무상태표와 포괄손익계산서란의 그러한 차변의 금액은 차변에, 그리고 대변의 금액은 그대로, 어, 대변에 에, 옮겨 적으면 되기 때문에 아주 간편히 간단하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교재에 보면 표 오 다시 오와 표 오 다시 육에 어, 표시되어 있으니 이거 여러분들이 감, 본 강좌가 끝나고 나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해하는데 상당한 그러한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아, 마지막으로 이제 계정을 마감해야 되겠죠. 예, 우리가 시산표를 통해서 수정 분개를 하고, 어, 정산표를 작성하고, 어, 재무상태표를 또는 손익계산서를 작성하게 되면 이제 마무리해야 되겠죠. 계정을 마감을 하게 됩니다. 어, 계정을 마감할 때 보면, 음, 임시 계정하고 영구 계정이 이렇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먼저 임시 계정입니다. Temporary account 이렇게 영어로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수익과 비용, 그리고 배당금 계정은 회계기간 종료와 함께 소멸하는 그러한 계정들입니다.
매년 없어진다는 얘기죠. 영구계정은 회계기간이 종료해도 그 잔액이 소멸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음 회계기간으로 그대로 이월이 돼서 계속적으로 누적돼서 자산부채 자본계정을 어, 어, 표현하게 됩니다. 즉 재무상태표 계정에 남게 되는 그러한 계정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계정을 마감하는 데 있어서 임시계정을 마감을 하는 내용들입니다. 회계 기말에 임시계정의 잔액을 항상 그 제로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 잔액을 재무상태표의 이익잉여금으로 대체하는 그러한 절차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경우에 배당금 계정은 직접 이익잉여금 계정에 대체가 되지만 수익과 비용 계정은 집합손익 계정이라는 그러한 중간 단계를 거친 다음에 잉여, 잉여금으로 대체하는 그러한 과정을 겪게 됩니다. 자, 그러면 아, 임시 계정을 마감하는 데 있어서 어, 좀 사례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기 순손익 계정의 마감 분개입니다. 수익 계정의 마감 분개를 해야 되겠죠. 예, 자, 마감 분개합니다. 차변에 용역 매출 사십만 원, 그 다음에 임대료 이천 원, 이자 수익 이천 원. 그래서 집합손익에 전부 차변에 계정 과목을 다 합해서 집합손익이라는 그런 계정 과목을 해서 사십만 사천 원으로 이렇게 마감 분개를 하게 됩니다. 수익인 경우에요. 자, 비용 계정의 마감 분개도 한번 사례를 볼까요? 자, 대변의 급여에 이십만 원, 그 다음에 소모품비 사만 원, 이자 비용 천 원, 그리고 단기 금융자산 평가손익 오천 원. 예, 그래서 이 합계액 이십사만 육천 원에 대해서 차변의 집합손익이라는 그러한 계정 과목을 통해서 마감 분개를 해서 임시계정을 어, 마감을 하게 됩니다. 자, 임시계정을 마감하는 데 있어서 단기 순손익계정을 마감하는 그런 이익잉여금에 대한 그러한 대체 부분입니다. 만약에 단기 순이익이 발생한 경우에는 집합손익계정의 그 대변 잔액하고 동일한 금액을 집합손익계정의 차변에 기입을 해서 잔액을 제로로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익잉여금 계정의 대변에 이렇게 기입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반대로 두 번째 당기 순 손실이 발생한 경우에는 집합손익계정의 차변 잔액하고 동일한 그러한 금액을 집합손익계정의 대변에 기입을 해서 잔액을 마찬가지로 제로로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잉여금 계정의 차변에 이렇게 기입을 하게 됩니다. 자, 마감 분개를 마무리해야 되죠. 차변에 집합손익 십오만 팔천 원, 대변에 이잉여금 십오만 팔천 원 이렇게 마감 분개를 이제 처리하게 됩니다. 자, 임시계정을 마감하는 데 있어서 두 번째, 배당금 계정의 마감 분개입니다. 배당금 계정의 차변 잔액하고 같은 금액을 배당금 계정의 대변에 기입을 해서 잔액을 마찬가지로 제로로 만듭니다. 그리고 이 잉여금 계정의 차변에 기입함으로써 마감 분개를 하게 됩니다. 자, 세 번째, 기타 포괄손익 계정의 마감 분개입니다. 아, 기타 포괄이익이죠. 어, 우리가 보통 그 에프브이오씨에이 금융자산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예, 그 기타 포괄이익인 에프브이오씨아이 금융자산 평가이익 잔액하고 동일한 금액을, 아, 반대편인 차변에 기입을 해서, 어, 잔액을 제로로 만듭니다. 동시에, 어, 기타 포괄 순익 누계 계정에, 어, 대변을, 예, 기입을 하게 됩니다. 자, 이러한, 어, 임시계정의 마감 자체를, 자체를, 음, 그림으로 한번 좀 표시를 좀 해 보았습니다. 자, 배당금하고 비용하고, 어, 수익, 그리고 기타 포괄손익이 임시계정을, 어, 이제 마감을 해야 되겠죠. 예, 한 해의 농사를 마무리하는 그러한 절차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배당금 잔액을 마감을 해서, 어, 이잉여금이라는 그러한 계정에, 에, 옮겨서 마무리하게 됩니다. 차변에 배당금, 대변에 전기 이월 집합손 이렇게, 음, 기록을 하게 됩니다. 자, 비용 있죠? 예, 잔액을 마감을 해서 집합손익에 이제 비용으로 마감 처리하게 됩니다. 그죠? 수익도 마찬가지로 잔액에 대해서 이제 마감을 해서 집합손익 계정 수익에 잔액 표시를 하게 되죠. 그죠? 예, 이렇게 됩니다. 자, 기타 포괄이익도 역시 또 마감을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기타 포괄손익 그 누계 계정의 전기 이월 그 밑에 기타 포괄이익에 어, 옮겨점으로써 임시 계정을 마감합니다. 아, 이 임시 계정을 마감하는 거는 당기 순용에서 발생한 경우를 가정을 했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아, 미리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자, 이제 계정을 마감하는 데 있어서 세 번째, 예, 영구 계정을 마감하는 그러한, 어, 내용입니다. 뭐 우리 서두에도 이야기했지만 영구 계정 같은 경우에는 마감 후에도 그 소멸되지 않죠. 예, 그 잔액이 그 다음 회계 기간으로 이월돼서 계속적으로 누적되는, 어, 그러한 내용입니다. 따라서 영구 계정 잔액을 차기로 이월시키는 그 절차가 필요한데요. 이를 우리는 영구 계정의 마감이라고 이렇게, 예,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영구 계정의 마감을, 아, 계정으로 표시했습니다. 자, 현금이라는 계정, T계정이죠. 예. <coughs> 먼저 차변 볼까요? 예, 오월 일일날 자본금 오십만 원, 오일날 단기차입금 삼십만 원, 오월 십육일날 임대료 구천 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월 십오일날 제자 이십만 이천 원. 이 제자라는 건 여러 가지 계정 과목을 한 군데로 모아낸 거를 의미하고 있죠. 예. 오월 이십일 소모품비 육만 원, 오월 이십일일 단기금융자산 오만 원. 그죠? 그 다음에 오월 이십이일 에프브이오씨아이 금융자산 육만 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현금 계정의 차변 잔액이 얼마예요? 예, 팔십만 구천 원이죠. 그 다음에 그 대변 합계가 얼마요? 예, 삼십칠만 이천 원입니다. 그래서 요, 여기서 요거를 빼면 얼마가 나와요? 예, 그 잔액 사십삼만 칠천 원 나오죠? 그래서 요 금액만큼 다음 회계기간으로 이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금액을 대변에 차기 이월 사십삼만 칠천 원으로 기록하고 차변과 대변의 합계를 동일하게, 즉 일치시킨 후에 그 합계액을 기록하게 됩니다. 다음 회계기간 초에 이 차변에 전기 이월 사십삼만 칠천 원을 기록함으로써 어, 새롭게 시작하는 회계연도를 어, 시작하게 되겠죠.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영구 계정을 어, 마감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감 후 시산표를 작성해야 되겠죠. 예, Post Closing Trial Balance입니다. 계정이 마감된 후에 남아있는 그러한 계정들의 차변 총액랑 그 다음에 대변 총액가 어떻게 해요? 일치하는지를 항상 어떻게 해요? 확인하고 검증해야 되겠죠. 항상 대차 평균의 원리, 대차 균형의 원리에서 항상 차대가 맞아야 되겠죠. 차변과 대변이. 그래서 마감 후 시산표에서는 수익, 비용, 배당금 이런 같은 임시계정은 이미 마감되었죠. 예, 잔액이 이미 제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감 후 시산표는 뭐가 남게 돼요? 예, 여러분들이 잘 아는 자산, 부채, 자본과 같은 그러한 영구 계정이 남게 됩니다. 즉 재무상태표에 있는 계정 과목만 남게 되고 포괄손익계산서에 남아있는 수익과 비용의 계정 과목은 없어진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감 후 시산표가 이렇게 작성이 되게 됩니다. 몇 번 이야기를 하겠지만 특정 시점을 표시하고 있고요. 오른쪽에는 단위를 기록해야 되고 왼쪽에는 회사명인 다현 꽃배달 주식회사를 표시하게 됩니다. 자, 먼저 차변의 항목들이 기록되어 있죠. 예, 쭉 한번 보겠습니다. 현금 사십삼만 칠천 원, 단기금융자산 사만 오천 원, 매출채권 사십만 원, 미수수익 이천 원, 선급비용 천 원, 그리고 소모품 이만 원, 에프브이오씨아이 금융자산 칠만 원. 자, 대변 항목 볼게요. 자, 미지급비용 이십만 원, 네, 선수수익 칠천 원, 단기차입금 십만 원, 자본금 오십만 원, 그리고 이잉여금 십오만 팔천 원, 그리고 기타 포괄손익 두 개 만 원. 그래서 각각 이 차변의 합계액을 두 개 했더니 구십칠만 오천 원. 마찬가지로 대변의 합계액을 했더니 구십칠만 오천 원. 그래서 차대가 딱 맞죠? 예, 이런 식으로 해서 마감 후 시산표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세 차례 걸쳐서 결산에 대해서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중요한 내용 위주로, 어, 키워드 위주로, 어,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다소 이해가 약간 부족한 부분들은 여러분이 교재에 아주 쉽게 예제도 돼 있고 연습 문제가 되어 있으니 반복 학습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에 대한, 아, 학습 능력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수강하시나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수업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